안녕하세요. Free하고 싶은 도비입니다. 오늘 푸꾸옥에서 노보텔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10월에 3박 5일로 푸꾸옥에 다녀왔습니다. 3박을 노보텔에서 묵었는데요. 제가 묵으면서 보고 느꼈던 5가지 정보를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푸꾸옥 노보텔에 가실 분들에게 꼭 좋은 정보가 됐으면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현재 노보텔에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푸꾸옥 관광객이 적은 편인데요. 노보텔에도 역시 비교적 투숙객이 적습니다. 그래서 식당, 스파, 수영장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수영장에 가면 때에 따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니, 평일에는 오히려 아무도 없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수영장에 가시면 마음껏 인생샷을 찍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노보텔 해변에 가시면 노보텔에서 제공하는 보트도 있습니다. 그 프라이빗 비치에 보시면 1인용으로 노를 저어서 바다에 나갈 수 있는 보트가 있어요. 거의 이용하는 사람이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석양질 시간에는 이용자가 꽤 있을 것 같아요. 보트 타면서 석양과 사진 찍으면 너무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찍으실 분들은 조금 일찍 가셔서 기다려서 찍으시면 되고, 다른 시간에는 아마 여유 있게 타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노보텔에는 헬스와 사우나, 테니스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갔을 때는 거의 이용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가 프로그램이나 테니스 같은 것도 미리 신청하시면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하고 싶은 것들을 대부분 할 수 있으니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노보텔에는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매우 넓습니다. 물론 푸꾸옥에는 더 큰 리조트들도 있지만 노보텔도 다양한 객실과 함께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메인 건물에는 일반 객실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ocean view인 것 같아요. 저도 메인 건물에 있는 호텔 객실에 머물렀습니다. 아마 제가 머무른 객실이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옆에 양쪽 사이즈 보시면 아마 그 객실들이 바다 쪽과 더 가깝고 해서 조금 더 가격이 나갈 것 같습니다. 커플이시고 노보텔에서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목적이시라면 메인 건물에 머무시는 걸 오히려 추천드립니다. 메인 건물이 뒤쪽 시장으로 가거나 빈폴 버스 등을 타는 곳과 가까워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식당이나 스파와도 가까이 있는 편이라서 여러 가지 이용을 하시기 좀 편하기 때문에 메인 건물에 있는 것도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변과 건물 사이에는 방갈로가 해변 근처에 있어요. 이 방갈로는 방의 크기가 조금 큰 편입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 머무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변 근처에 또는 이제 메인 풀장 근처에 머무시고 싶은 분들은 이쪽 방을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에는 풀빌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풀빌라는 메인 건물까지 꽤 거리가 있어요. 걸어서 가려면 10분 정도 걸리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 버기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멀리 갈 필요가 없어서 버기카를 이용한 적이 없는데요. 풀빌라에 머무시는 분들은 가끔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없는 편이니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노보텔에는 메인 수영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메인 건물 앞에 있고요. 하나는 비치 쪽에 있습니다. 저는 메인 건물 앞에 있는 수영장은 객실 바로 앞에 있어서 아주 쉽게 나가서 수영을 즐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이고 저녁이고 충분히 시간 날 때마다 나가서 즐겼고요. 보통 이 수영장을 인피니티 풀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영상에서 보시듯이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실제로 이제 rooftop infinity pool 같은 그런 느낌을 어느 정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영장이 있는 호텔에 많이 가보지 않아서 이 수영장이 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가로 길이가 25m, 수영장보다는 훨씬 길어요. 물론 이제 아주 큰 그런 호텔 수영장만큼 크긴 아니지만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수영장 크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비치 쪽에 있는 메인 풀입니다. 메인 풀에서는 석양을 볼 수가 있어요. 수영장에서 보이는 석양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석양이 질 때쯤에는 메인 풀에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아마 노보텔에서 가장 메인 풀에 사람들이 많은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메인 풀에서 석양을 즐기는 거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풀의 크기 자체는 모두 비슷하니까요. 편하신 대로 또 시간에 맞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조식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제가 3박을 하면서 매일 조식을 먹었는데요. 생각보다 조식이 맛있지는 않습니다. 음식이 개인적 취향이라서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느낀 바대로 설명을 드리면 제가 먹었던 호텔 조식 중에서 좀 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좀 저렴한 호텔들 조식보다도 오히려 저는 좀 별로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쌀국수나 오믈렛이 메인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쌀국수 종류도 바뀌고 오믈렛도 관련해서 이제 계란 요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믈렛이나 스크램블, 프라이 등의 계란 음식들은 전체적으로 너무 간이 되어 있질 않았어요. 그래서 매일 메뉴가 조금씩 바뀌긴 하는데 이게 느낌이 좀 비슷해서 그런지 바뀐 메뉴를 먹어서 좀 질리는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남아 음식을 잘 먹는 편이에요. 고수도 좀 잘 먹는 편이고 향신료도 비교적 잘 먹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기들이 제 입맛에 맞진 않았습니다. 맛이 조금 좀 그랬던 것 같고요. 그나마 빵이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빵이 좀 무난했고, 그래서 그런저런 음식 위주로 좀 먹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노보텔 쪽에 소나시시장 근처에 맛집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 사람이 많이 없어서 잘 몰랐던 곳인데, 제가 들렀던 맛집들 중에서 푸꾸옥에서 가장 만족도 높은 맛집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노보텔 뒤쪽에 있는 소나시시장 근처였습니다. 이쪽에는 해산물 구이 맛집이 많은 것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찌용동 쪽보다는 오히려 이쪽 해산물이 맛있고 가격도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외에 작은 현지 가게들도 있고 한인 음식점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푸꾸옥 여행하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식당들이었어요. 여기 맛집이 많은 걸 알았더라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가서 먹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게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이제 한식을 먹진 않았는데요. 한국분이 하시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망고 빙수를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먹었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현지인이 하시는 그 튀김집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서 닭윙이랑 그리고 짜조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푸꾸옥 전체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꼭 노보텔 뒤쪽 소나시 시장에서 자주 음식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에게 노보텔 3박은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방 컨디션도 아주 만족했었고요. 그리고 풀도 너무 저에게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대단히 엄청난 수영을 하는 건 아니어서 만족스러웠었고, 사실 직원 수에 비해서 사람이 너무 없어서 비교적 서비스를 잘 받은 것 같아요. 그런 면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이게 언제까지 사람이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푸꾸옥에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충분히 즐기고 온 것 같고요. 그래서 저한테 노보텔 추천할 거냐 묻는다면 저는 몇 번이고 강추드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3박이 좀 아쉬웠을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보텔 가시는 분들은 좋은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